이 런던 더비가 펼쳐졌었는데 이 토트넘 핫스퍼 스타디움 홈에서 펼쳐진 토트넘 핫스퍼와 이 웨스트햄의 맞대결이었는데 웨스트햄이 토트넘을 2대1로 잡았습니다.
예.
경기가 끝나고 이제 토마스 프랭크 감독의 어떤 거취에 대해서 이야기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예.
사실 뭐 경기 전부터도 이미 이 경기가 경질빵 경기란 얘기들이 나왔었죠.
네.
뭐 지난번에도 얘기 드렸지만은 이 경기 전에 이제 FA컵에서 이미 탈락했을 때 뭐 팀 셔우드 감독이 이 경기는 엘사키코 경기다.
네.
그러니까 경질빵 경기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고, 뭐 이제 프랭크 감독이 경질 배당 1위에 올라섰죠.
그렇죠.
누누를 제치고.
네.
왜냐면은 웨스트햄은 어쨌건 FA컵에선 승리를 했으니까.
음.
예, 그래서 이제 경질 배당이 바뀌는 그런 사태가 발생을 했었는데요.
네.
그러면서 이제 뭐 디 애슬레틱에서 이 경기 앞두고 양 팀에 대해서 엄청난 역사를 가졌지만은 방향을 잃었다. 양쪽 다.
음.
길을 잃었다. 그런 팀들끼리의 대결이다. 그렇게 얘기를 한 거거든요. 그러면서 뭐 축구 스타일에 대한 불만도 그렇고 여러 가지로 방향성을 잃었다. 구단주 문제도 있고 인기 없는 감독의 영입 실패, 여기에 이제 팬들의 분노 이런 것도 있다라고 했는데, 실제 경기 시작할 때 웨스트햄 팬들이 설리반 구단주 나가라 이거 든 것들이 플래카드가 보이기도 했거든요.
네. 음. 어. 예.
토트넘 홈 경기임에도. 근데 이 경기 이전에 어쨌건 토트넘과 첼시 팬들이 동시간에 열렸잖아요.
그렇죠.
물론 첼시는 브렌트포드한테 2대0으로 이겼습니다. 예, 구단 수뇌부를 겨냥한 이제 시위를 벌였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Time for change, 이제는 바뀌어야 될 시점. 예, 이렇게 이제 플래카드를 계속 들어 올렸고, 마지막에 이거 잡아줬죠.
음. 그런 골대 뒤에 이렇게 딱 잡아줬잖아요.
예.
예.
하이라이트, 그 스포트라이트 해가지고 클로즈업 해가지고 잡아줬는데, 그러면서 이제 그 프랭크 감독을 계속 잡아주는 장면이 있었는데, 어쨌건 이 경질빵 경기에서 토트넘이 1대2로 패했습니다.
예. 음.
예, 그러니까 뭐 서머빌한테 이른 시간에 실점을 허용했고, 또 이제 칼럼 윌슨한테 추가 시간에 실점 허용하면서 그러면서 1대2로 패했는데, 이 경기 결과가 충격적일 수밖에 없는 건요.
네.
아무리 토트넘이 요새 못하고 그리고 홈에서 약하고 뭐 이런 점들을 고려하더라도, 예, 웨스트햄은 최근 10경기 승리가 없었거든요.
음.
예, 그래서 원래 누누 감독이 주말까지만 하더라도, 지난 주말까지만 하더라도 경질 순위 1순위였죠. 그러다가 이제 FA컵에서 둘이 바뀐 거긴 한데, 10경기에서 3무 6패 굉장히 안 좋았거든요.
네.
예, 근데 그 팀을 상대로 1대2로 패했으니까.
토트넘이라는 보약을 제대로 먹은, 예, <laughs> 웨스트햄이었고요.
예.
그런데 토트넘이 이미 전 리그 경기에서 본머스한테 패했는데 그게 본머스가 프리미어리그 11경기 무승행진 이어나다가 추가 시간에 토트넘 꺾고 승리를 했던 거였고요.
그렇죠. 예. <laughs> 예.
예, 웨스트햄도 10경기 연속 무승행진 이어가다가 프리미어리그 추가 시간에 토트넘을 꺾고 승리를 한 거거든요.
음.
그래서 또 이제 닥터 토트넘 또 나온 거죠.
<laughs> 그렇죠.
예, 다시 한번 환자를 치료해 주었다. 닥터 토트넘이.
이 무승행진이라는 병을 앓고 있는 이 환자들을 제대로 치료해줬던 닥터 토트넘이었습니다. 예.
예. 거기다가 경기 내용이라도 좋았으면 뭐라도 이제 변명거리라도 있는 건데 경기 내용도 안 좋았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냥 슈팅만 많았을 뿐이에요.
예.
점유만 더 많이 하고 도리어 위협적인 상황들은 웨스트햄이 더 많이 만들어냈습니다. 그러니까 슈팅이 더 적음에도 기대 득점이 한 골 이상 더 많죠, 웨스트햄이.
그러니까요.
예, 그럼 웨스트햄이 더 잘 만들어갖고 웨스트햄이 더 많은 골을 넣을 수 있었던 기회들이 있었다.
음.
예. 근데 비카리오 골키퍼가 선방한 것도 있고, 물론 세트피스에서 여전히 비카리오의 그런
불안감.
약한 모습이 나오긴 했었지만은, 그럼에도 어쨌건 이 경기는 사실 패할 만한 경기였다, 토트넘 입장에서는.
음. 그렇습니다. 굉장히 무난하게 좀 패배를 한 경기였어요.
예. 특히 이제 서머빌한테 경기 내내 휘둘렸죠.
예. 그렇죠.
예, 그러면서 이제 경기 시작 15분 만에 서머빌한테 실점을 허용한 건데요. 물론 이거 굴절되면서 비카리오가 방향을 더 잡지 못했던 부분도 있긴 했지만은, 예, 그러니까 다소 불운은 있었다라고 하지만은 이 불운이 아니더라도 서머빌한테 경기 내내 휘둘리는 장면들이 너무 많았습니다.
음. 이 장면만 놓고 봤을 때도 이 굴절이 되긴 했습니다만 그 전에 견제가 들어갔어야 된다 라고 좀 볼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예.
이 슈팅이 너무 프리하게 나왔기 때문에.
예. Match of the Day에서도 서머빌의 움직임 이런 것들에 대한 것들이 나오더라고요. 그러면서 토트넘이 서머빌이 저기가 포로 자리죠.
그렇죠.
예, 저쪽이 전혀 커버가 안 되는 상황들에 대해서 계속 평가를 보여주긴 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벤 데이비스가 이건 아마 골절인 것 같은데 부목을 하고 잠깐 이제 산소호흡기를 하는 장면도 나왔었죠.
어허. 네.
그러면서 이제 들것에 실려 나가면서 이건 아마 시즌 아웃 부상처럼 보이고요.
예.
예, 그리고 아치그레이도 부상 때문에 이제 후반 시작과 동시에 비수마로 교체가 됐다라고 합니다.
음.
물론 이거 스캔 결과를 기다려봐야 되니까 얼마나 심한 부상인지는 지켜보긴 해야 되겠지만은 지금 근데 토트넘 부상자가 너무 많죠.
그렇죠.
계속.
이거는 뭐 프랭크 감독이 어느 정도 변명거리로 사용할 수는 있는데 좀 변명밖에 안 되는 거죠. 부상자가 많다는 거는. 예. 그렇습니다.
예, 근데 도리어 비수마가 도리어 어제 가장 괜찮은 선수 중에 한 명이었어요.
그렇죠.
신기한 게. 예, 원래 프랭크 감독이 규율 문제로 안 썼던 선수였죠.
네.
그러니까 지각을 계속 해가지고 프리시즌부터 지각을 해가지고 안 썼는데 거기다 이제 웃음가스 이슈도 있었고, 예, 그래도 비수마가 후반에 조금은 흐름을 가져오는 모습들이 있긴 했었습니다.
그렇죠. 네.
근데 이제 토트넘의 문제는 결국 잘못들이 그리고 못하는 것들이 계속 반복된다인 거거든요.
음.
예. 먼저 그 토트넘이 스루패스도 전혀 안 나오고, 그리고 이제 뭐 영입도 사실 이적료를 안 쓴 것도 아니었는데 영입 선수들 이번에 갤러거까지 영입을 했는데 그 선수들의 활약도 그렇게 좋지 못하고, 위에 쿠두스 2골 5도움, 그 시몬스 1골 3도움, 텔 3골.
네.
예, 무아니는 아직까지 골 도움 없고요. 물론 뭐 임대여도 거기다가 만들어가는 과정 자체가 너무 안 좋죠.
그렇습니다.
토트넘 스루패스가 11회로 이번 시즌 22경기 동안 11개.
네.
그건 경기당 0.5회거든요.
말도 안 되는 거죠, 사실.
예.
예.
그래서 당연히 리그 최하이고요. 그리고 90분당 스루패스 시도 당연히 0.5회죠.
음.
예, 이게 <laughs> 되게 재밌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번 시즌만이 아닌 지난 8시즌 동안 총 그럼 160개 팀이 있잖아요.
아, 강등 뭐 된 팀까지 다 포함해서?
아니 그냥 그러니까 8시즌을 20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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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개니까 8시즌 동안 160개 팀 중에 144위.
어어. 아, 예, 예. 어, <laughs> 최악이다.
예.
예.
그래서 안 그래도 이 경기 이전에 기자회견에서 스루패스와 관련된 질문이 나왔어요.
음.
스루볼에 대한 왜 이런 게 너무 없지 않냐 이런 얘기를 하니까 프랭크 감독이 침투 움직임이 안 좋아서 그렇다.
네.
그래도 계속 이거 맞춰가고 있고 요즘 침투 움직임이 좋아지면서 조금씩 발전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아마 저는 갤러거 영입을 염두에 두고 한 얘기가 아닌가. 갤러거가 스루 패스를 넣는 선수는 아니니까 반면에 침투하는 선수니까 그렇게 얘기한 게 아닌가 싶긴 한데 저는 침투하는 움직임 이전에 솔직히 말하면 침투하는 움직임이 없는 팀은 아니거든요.
그렇죠. 네.
기본적으로 그가 텔이라던가 뭐 오도베르도 그렇고, 예, 쿠두스도 그렇고, 그냥 단수 그거보다는 침투 패스 자체를 찔러주는 선수가 없는 게 더 크다라고 생각을 해요.
오도베르도 열심히 뛰고. 배급할 수 있는 선수가 없다.
예.
예, 그거는 좀 문제점이 맞습니다. 예.
실제 이게 토트넘의 이번 시즌 공격 방향에서의 패스, 가장 많이 패스를 준 거에 관련된 수치거든요.
네.
6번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6개가 가장 많아요. 그게 근데 보면은 다 측면, 특히 오른쪽 측면이 1, 2, 3입니다.
음. 어.
그러니까 포로, 쿠두스 이걸로만 거의 먹고 산다는 거죠.
그러니까 저기 말고는 공격 루트가 없다시피 하고 있다.
그 중앙은 딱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나머지 그리고 왼쪽인 거고.
어허.
오른쪽 3번, 왼쪽 2번. 중앙에서 볼 배급 전혀 안 된다는 거죠. 이 팀은. 그냥 그러니까 당연히 U자 축구밖에 못하게 되는 거고요.
어.
그러니까 일단 포로가 쿠두스한테 던져주고 쿠두스 해줘. 이런 거죠. 그러니까 예.
이러면은 상대팀도 이 수비를 해야 되는 어떤 선택지가 되게 좁아지잖아요. 우리의 왼쪽 수비 공간만 잘 막으면 된다.
예.
이렇게 바뀌는 거니까.
초반에 그나마 쿠두스가 조금 활기를 치면서 좀 준수한 모습을 보여줬지만은 이후에는 뻔히 보이니까 쿠두스만 맞고 그러면 쿠두스 혼자 무리하다가 뺏기고 무리하다가 뺏기고 이런 게 반복됐죠.
네.
예. 그리고 또 이제 이 경기를 앞둔 시점에서 토트넘 디 애슬레틱에서 토트넘은 규율 문제가 있다, 기강 문제가 있다라고 보도가 나온 거거든요.
네.
그러면서 이게 이제 그 옐로 카드를 점수를 1점으로 하는 거고 레드 카드를 2점으로 하는 거예요.
음.
그렇게 놓고 봤을 때 그러면은 57점으로 첼시 이어서 두 번째로 이런 점수가 가장 안 좋은 거죠. 카드 점수가 가장 안 좋은 팀이 토트넘.
네.
그리고 옐로 카드도 브라이턴 이어서 두 번째로 많고요.
음.
예. 첼시가 가장 이게 포인트가 높은 거는 퇴장이 많아서.
그렇죠.
예, 5명의 퇴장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할 수 있는 거고요.
그만큼 경기장 내에서 좀 중심을 잡아줄 선수가 굉장히 부족하다.
예.
이렇게 좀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프랭크 감독도 선수들 기강을 못 잡는다라는 지적이 되게 많았죠.
네.
그냥 선수들 싸우고 있거나 아니면은 심지어 판더벤 그냥 인사하라고 했을 때 그냥 지나갔을 때도 어버버 했잖아요.
맞아요.
그거 그러면은 콘테였으면은 멱살 잡고 끌고 왔어요. 무리뉴도 실제 선수 그냥 나갈 때 끌고 온 적 있고.
근데 웬만하면 감독들이 그러지 않을까요?
예.
좀 잘 나가는 팀이라면.
그러니까요. 근데 어쩔 줄 몰라 했잖아요. 프랭크는 가만히.
그러니까, 뭐야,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이런 느낌이니까, 예, 좀 답답하긴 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런 이슈들도 계속 나오고 있다 보니까 웨스트햄전 있기 바로 직전에 헤이팅아를 수석 코치로 데려왔죠.
네. 그렇죠.
예, 왜냐면 헤이팅아가 물론 감독으로서 아약스에서 실패했지만은 리버풀에서 지난 시즌 수석 코치 했을 때 선수들 관리를 잘한다. 그래서 흐라벤베르도 완전히 환골탈태를 시켰다. 이런 평가를 들었거든요.
네.
그래서 헤이팅아를 데려왔는데 여전히 이번 웨스트햄전에서 옐로카드가 무려 5장이나 나왔습니다.
음.
이거 그러니까 기록이 56개가 된 거죠.
그렇죠. 옐로 카드가.
옐로카드가 더 늘어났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당장 이거 물론 이거는 오자마자니까 효과를 발휘하려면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하지만은 그런 이슈들이 있다는 거고요.
네.
그리고 또 이제 토트넘 홈에서 약하잖아요.
그렇죠.
예, 이번 시즌 홈에서 17위. 그러니까 바로 이제 강등권이나 마찬가지죠.
음.
번리랑 승점 동률인 거니까.
네.
예. 그리고 이제 홈에서 점유율이라던가 이런 거는 높긴 하지만은 다른 지표들은 다 떨어진다.
음.
예, 그러니까 홈에서 굉장히 안 좋은 모습들, 더 안 좋은 모습들, 그러다 보니까 홈팬들이 야유하고 이런 이슈들이 계속 반복이 되고, 그러면서 선수들과 팬들이 충돌하는 그런 이슈들도 계속 반복되는 그런 문제가 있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근데 이번 시즌 전까지 뭐 화이트 하트 레인 시절이나 이 토트넘 핫스퍼 스타디움에서 좀 잘했었던 토트넘이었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조금 더 이게 체감되는 게 큰 것 같아요.
네.
홈에서 못한다는 게. 예.
그러면서 단순히 이게 프리미어리그만이 아닌 공식 대회 전부 다 조금 홈에서 더 약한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고 있는 건데요.
음.
이게 근데 지난 시즌부터 시작된 거죠. 엄밀히 따지면.
그렇죠.
그래서 이제 팬들이 피켓 들고 나오기 시작한 것도 레비 아웃 이거 한 것도 이미 애닉 아웃 이거 한 것도 지난 시즌부터긴 했었고, 예.
음. 네.
그러다 보니 토트넘은 최근 프리미어리그 홈 25경기에서 4승 6무 15패.
야, 대단합니다.
예.
예.
4승밖에 거두지 못한 것도 문제인데, 패배가 15패라는 것도 문제죠.
그러니까 승점을 25경기에서 18점을 딴 거잖아요, 홈에서.
예.
진짜 말도 안 되는 기록인 거거든요. 무승부나 이런 것들은 많을 수는 있는데 패배가 너무 많다는 거, 이게 문제인 것 같아요. 예.
25경기 18점이면은, 와, 경기당 승점 1점이 안 되네.
그러니까요.
예.
홈에서.
예. 그나마 토트넘, 그러니까 일관성이 계속 있거든요. 지금까지 일관성 있는 게 기강 없는 거, 그대로 옐로카드, 홈 성적 안 좋은 거 또 줬죠, 이번에.
<laughs> 예. 예.
그리고 또 이제 스루패스 없는 거 또 안 됐죠. 일관성 있어요. 세트피스는 늘어났습니다.
예.
이번에도 결국 한 골은 로메로의 세트피스 골이었습니다.
그렇죠.
헤더골. 예, 그러면서 이제 히샬리송이 7골로 가장 많고 프리미어리그에서 반더벤, 팔리냐, 로메로가 공동 2위권을 형성하고 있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일관성은 굉장히 있는 프랭크의 토트넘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이런 게 일관성이 있어서 <laughs> 좋다라고 말을 해야 되는 건가요, 이거?
그래도 세트피스라도 있잖아요. 아니, 생각해봐요.
<laughs> 예.
솔직히 세트피스 득점이 이번에 늘어나지 않았으면은, 심지어 이게 콘테 때가 토트넘이 세트피스 가장 강한 팀 중에 하나였거든요.
네.
그때 기억나잖아요. 그 비오 코치, 세트피스 전담 코치 있었잖아요.
네.
그때 가장 좋았을 때보다도 더 좋아요, 지금이. 그때보다도 더 좋거든요.
진짜 저게 좋아서 강등권을 면했다?
그러니까요.
<laughs> 예.
세트피스까지 그랬으면은 지금 그러면 진짜 강등권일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도 사실상 강등권이라고 봐야 돼요. 예, 팀이 말이 아니기 때문에. <laughs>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런 가운데 이제 프랭크 감독 경기 끝나고 나서 이제 기자회견에서 좀, 이 기자회견 멘트들도 굉장히 많이 팬들의 분노를 자아냈죠. 우리가 이길 만한 경기였다. 우리가 2대1로 이겼어야 되는 경기였다. 내용석유는 뭐 이런 얘기도 하고 전혀 그러지 않았는데, 예, 그냥 질만한, 아니 그것까지는 아니었고 그냥 한 골 차로 지는 경기가 맞긴 했어요.
전혀 아니죠. 오히려 4대1로 질만한 경기였다. <laughs> 예.
내용적인 부분에서 뭐 기대 득점을 봐도 그렇잖아요.
아니, 비카리오가 워낙 잘 막아준 게 있고 막 이러다 보니까.
예. 아무튼 그냥 예.
예.
아무튼 질만한 경기였는데, 예, 그럼에도 뭐 그런 얘기들도 했고, 거기다가 이제 자신의 임무가 초대형 유조선을 올바른 방향으로 돌리는 것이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저 얘기가 이 큰 배는 한 번에 돌릴 수 없다. 천천히 돌아가야 된다라는 거잖아요.
그리고 나는 방향성을 잡아주고 있는 중이다, 현재까지. 예, 이런 얘기를 한 건데, 이 방향성을 계속 기다리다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죠. 그것 때문에 문제인 거죠. 그러니까 팬들이 굉장히 화를 내는 거고, 거기다가 이제 경기 막판에 이제 실점 허용했을 때 홍관중 일부로부터 이제 야유가 나오면서 내일 아침 해고될 것이다라는 노래도 나왔고요. 항상.
네. 저도 저 생각을 했거든요.
예.
배가 이미 좌초되고 있는데 배를 돌리면 뭐합니까?
예.
<laughs> 이미 가라앉고 있는데, 예. 예, 이거는 좀 비판을 받아야겠다.
네.
예, 그렇습니다.
반면에 이제 로메로 인터뷰가 도리어 그러니까 팬들은 그 로메로가 로메로처럼 했어야 됐다라고 얘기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네.
예, 그냥 로메로 같은 경우는 끝나고 나서 이렇게 얘기한 거죠. 또 한 번 홈에서 패배를 당했다. 항상 우리와 함께 줘서 감사하다. 지금은 우리에게 어렵고 재앙적인 순간이다. 그러면서 서로 힘을 합쳐야 한다. 조용히 훈련에만 집중해야 할 때다. 힘든 순간이다. 마치 재앙과도 같지만은 챔피언스리그에서 승리해서 아예 리그 phase 8위 안에 들어야 되고 다음 라운드에 진출할 수 있는 또 다른 기회가 있다.
같이 혼용해서 쓰기도 하니까. 예.
그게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쨌든 로메로는 뭐 다른 이야기는 아니고 홈에서 져서 미안하다. 뭐 다음엔 좀 더 훈련 열심히 해서 이겨보겠다. 이런 식으로 한 거잖아요.
네.
예.
그래서 로메로의 얘기, 그러니까 프랭크가 했어야 되는 거는 로메로의 얘기다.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긴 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런 가운데 웨인 루니 역시도 경기 끝나고 나서 이제 Match of the Day에서 직장을 잃을 것 같다. 예, 지금 상황은 도저히 버티기는 힘들 것 같다라고 하면서 나도 저 상황이 어느 정도 공감이 간다.
네.
왜냐 경질됐던 사람이니까. 예, 그거 외롭고 쓸쓸하고 힘들고 뭐 이런 얘기들을 하더라고요.
예.
예.
이게 그 스콜스의 발언이 좀 요즘 회자가 되더라고요. 예전에 아모림과 프랭크가 이제 선임이 됐을 때 아모림을 선임한 건 잘못된 것이다.
네.
프랭크 역시도 마찬가지일 것이다 라고 했던 게 와, 축자랄이다 <laughs> 그러던데, 예.
<laughs>
어쨌든 이 웨인 루니도 좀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토트넘도 역시나 토마스 프랭크 감독과 이 계약을 끝내는 것을 고려하고 있다고 하네요. 예.
예, 뭐 그러니까 타임즈에서 가장 먼저 얘기가 나왔고 위태롭다라고, 예, 그리고 이제 그 BBC의 사미 목벨 기자도 얘기를 한 건데 아마 한국 시간 내일쯤에 회의가 있지 않을까 싶긴 해요.
이사회에서.
예, 이사회에서. 지난번에도 사실 이사회에서 회의를 했었잖아요.
네.
토마스 프랭크 거취를 놓고. 근데 이제 그때 파라티치는 경질시키자라는, 예, 그렇게 얘기를 했다라고 하더라고요.
바꾸자였고, 예.
보도된 내용들에 따르면.
네, 벤카테샴이 믿자 이렇게 갔던 거라고 했죠.
하지만 예. 예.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근데 그때는 이제 이사회에서 파라티치가 좀 강하게 주장을 했던 거고, 다른 사람들은 어땠는지 몰라요.
예. 네.
벤카테샴이 유임 쪽, 파라티치가 경질 쪽이었는데, 지금은 벤카테샴만 남았다라고 보도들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아, 벤카테샴을 제외한 나머지 이사진들은 경질을 조금 더 주장하는 그런 스탠스라고 하네요.
네. 네.
예.
지금은 그렇게 얘기들이 나오고 있긴 합니다.
그러면 그렇게 되면 벤카테시암의 의지가 중요하겠네요.
예.
예, 벤카테시암이 이젠 아닌 것 같다라고 하면은 뭐 만장일치로 경질을 하는 거고, 만약에 벤카테시암이 진짜 한 번만 더 믿어보자, 챔스까지만 믿어보자, 뭐 이런 식으로 말할 수 있는 거니까.
예.
예, 이거는 과연 이사회에서 어떤 결정을 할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렇죠. 웨스트햄은 이겼어야죠. 강등권 팀인데.
그러니까요.
예, 그게 좀 크게 작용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울버햄튼을 위해서라도 이겼어야 되는데, 참고로 이번 주말은 현재까지 그 하위권 팀들이 다 재미를 본 주였습니다.
그렇죠.
모두가. 예. 그래서 뭐 하위권 팀들에게 행복한 한 주 이렇게 올라왔더라고요.
네.
토트넘은 일단 방향성을 잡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애당초 그러니까 포스테코글루 감독 때 공격 축구로 가겠다라고 했잖아요.
네.
그러고 나서 그 다음에 프랭크 감독을 데려온 거는 약간 조금 너무 방향성이 또 반대로 가는 느낌이어가지고 그게 좀 걸렸었는데 이제는 확실하게 방향성을 잡아야 돼요. 왜냐면은 어차피 이번 시즌 망했거든요. 전 망했다라고 봐요.
예. 아직 챔스 있긴 한데.
그래도 챔스 우승을 못하죠, 토트넘이.
<laughs> 예.
유로파리그는 노릴 수 있었긴 한데 챔스 우승은 사실 안 되거든요. 그렇다고 챔피언스리그 진출권 못 올라가요, 이제.
예.
그러면은 이번 시즌은 어차피 망했는데 그렇다고 해서 저는 강등되진 않을 거라고 보거든요. 강등되진 않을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확실하게 방향성을 잡고, 만약에 진짜 뭐 끈끈한 축구하고 뭐 그럴 거라면은 그러면 그냥 뭐 프랭크 감독을 믿고 가던지, 그래서 좀 더 지원을 해주던지, 아니면은 그런 유형의 감독을 여름에 데려오던지. 제 말은 지금 왜냐면은 또 갤러거까지 영입, 전 갤러거 영입이 그래서 이해가 안 갔다니까요.
네네. <laughs> 저도요.
아니 프랭크를 경질하고 부임을 시키던지 경질하고 생각을 하던지.
음.
왜냐면은 어떤 감독이 오느냐에 따라서 갤러거 팔리냐 벤탄쿠르는 의미가 없거든요. 알론소 와봐요. 알론소가 갤러거 팔리냐 뭐 이렇게 데리고 축구할 거 아니잖아요.
절대 안 쓰겠죠?
벤탄쿠르.
예.
그러니까 그런 것들 생각을 하면은, 그러니까 왜 갤러거를 그렇게 급하게 그 돈 주고 영입을 했는지 이해가 가지 않고요. 저는 그러니까 겨울 이적 시장이 아직 남아있는 가운데 만약에 프랭크를 경질할 거였으면 미리 경질을 하고 그러고서 거기에 맞게 그 새 감독에 맞게 그렇게 하던지, 그 방향성을 일단 잡아야 된다라고 생각해요.
음.
방향성을 잡고 이번 당장 겨울에 데려오기 힘들면은 지금 뭐 그러니까 매물은 여름이 더 많을 거 아니에요. 감독 매물은 여름이 더 많으니까 그러면은 그냥 기다리는 것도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제 말은 거야 뭐 임시 감독으로 가건 뭐 프랭크로 그냥 시즌을 마감을 하건, 예, 그냥 어차피 강등은 저는 안 될 거라고 보거든요, 토트넘이.
음. 네.
강등은 안 될 거라고 보기 때문에 그래서 차라리 여름에 새 판을 짜는 것도 방법이다. 겨울에 좋은 감독, 만약에 본인들이 그리는 방향성에, 전술 방향성에 맞는 감독이 있다면은 데려오는 거고 없다면은 괜히 또 급하게 그러다가 맨유가 계속 시즌 중반에 그러다가 문제 생겼던 것처럼 그럴 수 있으니까 예, 일단 방향성부터 확실하게 이번 이사회에서 그거부터 잡아야 된다고 봅니다.
그렇죠. 또 위약금만 쓰고. <laughs> 예. 음.
우리가 어떤 축구를 할 건지 그거부터 일단 잡고
그렇습니다.
예.
예, 토트넘은 뭐 좀 상황이 심각하기 때문에 그건 알아서 팀 내에서 잘 결정하겠죠.